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승희 장성호의 정치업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TV자유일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얼굴이 안 좋으세요.
웃어야죠, 그래도.
<laughs> 네, 아마 이거 대선이 끝난 여파가 지금 오는 거 아닌가. 대선 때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김문수 후보를 도와서.
예. <laughs> 보수.
낙선한 거에 대한 상처도 있으실 거고 선거 기간에 굉장히 피곤하셨죠?
네.
네.
보수의 승리, 김문수 후보의 승리보다도 보수가 승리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 참 황당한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3일 만에 통화를 했습니다. 4일날 취임식을 했고 6일날 통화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대통령 세계 각국 어디라도 또 특히 우리처럼 한미 동맹 관계에 있는 이런 국가의 대통령 선거가 끝난 후에 3일 만에 통화를 한 것은 조금 다소 이례적이다, 늦었다, 이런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통화를 한 이후에 7일까지 이 백악관에서는 별다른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얘기했던 내용을 민주당에서 카드뉴스 같은 걸 만들어서 돌리더라고요.
네.
어떤 대화를 나눴답니까? <laughs>
통상적으로 취임 당선을 축하한다 그런 거겠죠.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 측에서는 골프 얘기도 했고 조만간 방미를 해달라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미국 측에서는 반응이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직까지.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X에 통상적으로 올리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올리지도 않고 국무부라든가 대변인 그 댓글 단 걸 보면은 한국 큰일 났다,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중국의 정치 개입을 우려한다.
백악관 대변인. 네. 네. 네.
그런 것이 미국의 어떤 시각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김민석 그 국무총리 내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 문화원 방화 사건으로 징역 3년인가 4년을 과거에 선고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상당히 우려하는 그런 시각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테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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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한동안은 미국이 굉장히 이 한국 새로운 정부에 대해서 주의를 기해서 살펴볼 것이다. 그리고 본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곧 뭐 방미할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것이다라고 하는데 지켜봐야 되겠죠. 그게 얼마나 빨리 성사가 되는지.
네.
근데 사실은 지금 대화의 채널을 긴밀하게 가동해야 되는 순간은 맞습니다. 한미동맹 문제도 그렇지만 지금 관세에 관련해서 실무적인 어떤 협상 결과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뭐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고 아니고를 떠나서 일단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익에 어쨌든 도움이 되는 행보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이 한덕수 전 권한대행이 임명했던 이완규, 함상훈 헌법재판관 후보 지명을 철회하고 이승엽 변호사를 헌법재판관 후보군에 넣고 검토하고 있다고 한 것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이 경악스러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이승엽 변호사 어떤 사람입니까?
뭐 경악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해보면 이 부장판사 출신이고 이른바 이재명 변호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형님 감금했던 그때부터 변호를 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이런 것에 대해서 도맡아서 네, 대장동까지 <clears throat> 그리고 2018년 좀 전에 얘기했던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사건으로 정치적 위기에 몰렸을 때마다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를 도맡아서 한 이런 분을 그것을 어떻게, 그리고 서울법대 졸업했어요.
대장동까지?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대법원 재판연구관, 중앙지법 부장판사, 대법원 수석 재판연구관 등을 지냈고 2022년도에 윤석열 정부 첫 대법관 후보자에도 올랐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2024년 여기 이때는 또 김선수, 이동원, 노정희 대법관 후임으로도 이제 추천되기도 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권자잖아요.
네.
그리고 추천권자죠. 추천권자인데 본인의 재판에 정말 모든 것을 관장, 핵심 변호인인 이승엽 변호사를 아직 뭐 내정된 건 아니고 그런 하마평에 있는데 설마 이것을 정말 임명을 할까?
핵심 변호인이었던 사람.
그렇게 지금 의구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뭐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을 받고 있지 않더라도 이 정황상 과거의 어떤 이력을 보면은 굉장히 이제 가까운 핵심 인물인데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분을 헌법재판관에 보냈다. 본인의 재판이 나중에 그 불리하게 갔을 때, 또 뭔가 이게 헌재와 관련이 있을 때, 더군다나 지금 헌법 84조를 놓고 해석이 분분한 상황 아닙니까?
예.
근데 헌재에 자기의 핵심 인물을 재판관으로 넣겠다는 것은 본인을 위한 이 사법 시스템을 만들겠다라는 어떤 상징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야금야금 하나씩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가 제척사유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제척사유라고 언론이라든가 야당에서 그리고 나경원 의원 측에서 상당히 비판을 하니까 이것이 왜 제척사유냐.
본인들은 지금 이해 충돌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이해충돌. 예. 그러니까 이해충돌에 해당된다고 하는데 본인들은 아니다. 그러나 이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소원 같은 걸 지금 대통령과 관련 재판에 대해서 앞으로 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게 됐을 때 이 변호사가, 이 재판관이 정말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누구 편을 들어주겠습니까?
네.
아무리 공정과 상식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하더라도 그런 것이 조금 여러 가지 의구심을 갖고 부당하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조국 혁신당에서 헌법 제84조 불소추 특권을 언급하며 이재명 재판을 사법부에서 당장 중단해야 된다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방금 이제 속보가 뜬 게 18일 날 예정되어 있던 공직선거법 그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한 건에 대해서 서울고법에서 재판을 열어야 되는데 지금 재판을 연장하겠다.
예. 연장.
이 연장하겠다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연장한데,
재판을 안 하겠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임기까지?
거기에 보면은 연장 사유를 보면 헌법 제84조에 따라서 재판을 연장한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84조가 뭡니까? 내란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은 소추를 받지 않은 불소추 특권을 갖는다.
소추받지 아니한다. 특권. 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재판 진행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아니라고 주장했잖아요.
네.
근데 이 법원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맞다.
네.
이것은 재판 진행도 중지해야 된다. 그렇게 판단을 내린 거기 때문에 임기가 끝나서 다시 해야 될 것이고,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또 그 선거법에 대해서 지금 개정안을 지금 <laughs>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소추됐습니까? 내란죄라서?
내란죄도 아니잖아요, 지금.
자기들의 주장은 그거잖아요. 지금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에 의해서 사실 이 소추가 이제 기소만을 의미하는 건지 공소유지나 재판까지 포함하는지는 학계에서 지금 의견이 분분하고 이게 지금 정리가 돼야 될 좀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재판부가 재판을 연장한다고 하면서 이 불소추 특권에 그 공소유지도 포함을 시켜서 지금 해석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임기 중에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았습니까?
참, 아니, 똑같이 국민의 절반이 지지를 해서 뽑아놓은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 중에 내란죄라고 하는 일방적인 주장에 의해서 소추가 돼서 재판을 받다가 탄핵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파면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임기가 시작하자마자 그 많은 재판들 중에 <laughs> 일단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헌법 제84조에 의해서 재판을 연장한다. 이거 사법부가 살아있는 권력에게 지금 손을 든 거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근데 그러니까 이제 위증교사도 그 재판부가 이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할 가능성이 크고 또 대북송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 이것에 대해서 그렇다고 뭐 헌법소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헌법재판소에서 그거에 대해서 또 이거에 대해서 헌법 제84조 재판과 관련된 건 아니다.
네. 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파기환송이 됐는데 벗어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선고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 그 고법에서. 아니면은 이거를 뭐 100만 원 미만으로 선고를 하면 사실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도 뭐 이 직위나 이 신분에 영향을 끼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은 깔끔하게 털려면, 왜냐하면 지금 이 헌법 84조는 해석이 분분하기 때문에 또 다른 논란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그냥 시작도 하기 전에 사법부가 면죄부를 줘버리면 납득할 수 없는 국민이 50%가 넘기 때문에 어쨌든 절차상 재판을 해서 선고유예를 하든 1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내리든 저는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냥 헌법 84조를 그 서울 고법 자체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서 재판을 연장시킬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거죠. 우리가 유권무죄, 무권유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무권유죄. 네. 그런가 봅니다.
대통령에 당선됐으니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기 때문에 법의 해석과는 무관하게 그렇게 법원에서 연장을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앞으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가능성이 크죠.
예. 네. 사실 이렇게 헌법 제84조를 그냥 적용할 거라고는 저희가 차마 예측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도 그거에 대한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여러 장치를 만들고 있잖아요. 다가올 18일 날 이제 재판을 앞두고 12일 사전에 국회 본회의를 통해서 공직선거법 개정안 통과시켜서 그 공직선거법상의 인식이냐 행위냐, 그 행위라는 단어를 빼가지고 사실은 판결을 면소하려고 하는 시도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84조가 적용이 안 됐을 때 어떤 문제점 때문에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내가지고 이재명 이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전부 중지하겠다라는 중지법을 만들 것이다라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낙연 전 총리가 우려를 표명하면서 이제 입장을 표명을 했잖아요. 지금 공직선거법 개정안 내는 것도 그렇고 형사소송법 개정안 내는 것도 그렇고 이거는 헌법 제84조의 그 불소추 특권법에 대해서 본인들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 삼중 장치를 하는 것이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정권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것이고 뭐라고 하죠? 이 정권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것이고 정통성 시비가 일 것이기 때문에 참 우려가 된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재판부에서 그냥 뭐 본회의 갈 것도 없이 헌법 제84조에 공소 유지하는 거에 대해서도 불소추 특권을 인정해 준 거 아닙니까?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낙연 전 총리가 지난번에 괴물 독재 국가를 막아달라 그렇게 국민들한테 호소를 했지 않았습니까?
정말 기가 찹니다. <laughs> 네. 네. 네.
공직선거법, 형사소송법, 기타 등등해서 면소법이라고 합니다.
네.
소를 면하는 겁니다. 기소를 한 것을 국회에서 개정을 하면 뭐 인식이나 행위를 처벌하지 못한다. 행위를 처벌하지 못한다. 그런 것으로 공직선거법을 개정을 하면 법원에서도 즉시 이거에 대해서 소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기소를.
네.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 입법부를 장악하고 행정부를 장악하고 사법부까지 이렇게 장악하는 이런 것이 이낙연 전 총리는 괴물 독재 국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게요. 네.
뭐 지금 뭐 특검도 여러 가지 지금 삼특검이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발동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정말 이제 여러 가지 지금 과거에 문재인 정권 때 적폐청산보다 훨씬 더 회오리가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지금 이 법치주의가 흔들리지 않게 우리 국민이 감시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보세요. 헌법재판관까지 본인의 최측근을 지금 임명하려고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뭐 나경원 의원뿐만 아니라 주진우 의원도 막 입장을 내고 있어요.
네.
근데 다 그게 공허한 메아리 같이 들리는 거예요. 왜?
본인들 주도로 본인들 유리하게 소위 말해 위인설법이라고 합니다. 사람을 위해서 법을 만든다. 위인설법을 하려는 시도도 기가 찬데 사법부가 알아서 그냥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주는 것 같아서 더 지금 이제 모르겠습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판단하실지. 지금 그 이낙연 전 총리가 지적했듯이 검사징계법 지금 5일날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 특검법 3개, 내란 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 또 하나 뭐죠?
저 채상병.
네, 채상병 특검법 이 세 개와 함께 이제 4개의 법이 통과가 됐고, 그 이후에 이제 판사 법 왜곡죄, 그 다음에 대법관 재판을 받아가지고 대법원에 가서 또 이게 무슨 파기환송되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네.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대법관 12명 중에 10명이 윤석열 정부 때 임명이 된 소위 말해 이제 보수 성향의 판사들이기 때문에 또 가면은 본인한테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그래서 왜 대법관 증원을 왜 하겠다는 겁니까? 증원을 한 30명으로 이렇게 시켜가지고 소위 말해 이제 보수 판사들 물타기를 해서 진보 판사들이 더 많게 지금 <clears throat> 하겠다는 거거든요.
더 많게.
이게 뭐 주식시장도 아니고 지금 물타기 하겠다는 거예요. 물타기 하겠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공론화의 장을 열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공론화의 장이 열리겠습니까? 저는 그거 택도 없이 안 받아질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속도 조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그것보다 대법관은 조금 더 늦춰서 해도 되겠다는 생각으로 잠깐 보류하고 있고, 이것 결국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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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0명으로.
네.
그리고 검사징계법, 이것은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는 겁니다.
네.
장관이 검사를 징계하는 것은 검사 사정기관을 대통령 소속으로 딱 묶어놓고 컨트롤하겠다는 거죠.
네. 네.
장관이 검사를 징계하면 장관의 지침을 어기면 징계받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장관의 지침을 따를 수밖에 없고, 그것은 행정부가 사법부를, 검찰을 조종할 수 있는 이것이 삼권 분립의 훼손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러게요. 참, 이 헛웃음밖에 지금 안 나옵니다. 왜냐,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될지. 응? 국민의힘이 또 빨리 정신을 차려가지고 일사불란하게 대응해야 되는데, 국민의힘은 지금 대통령 선거 실패 이후에 다시 이제 당내 내용에 휩싸였습니다. 뭐 전당대회를 9월 달에 해야 될지 빨리 해야 될지 비대위원장이 물러나야 할지 말아야 될지 뭐 지금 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산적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별 의원이 뭔가를 얘기를 해도 이게 지금 힘을 받기가 힘든 구조인 겁니다. 자, 어쨌거나 국민의 49.42%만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지지를 했는데요. 지금 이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해결해 나간다면 국민들이 과연 어떻게 바라볼까? 그 지금 선거일날 출구조사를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재판 관련해서 국민 여론조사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국민들이 절반이 이재명 대통령을 찍어주기는 했지만 국민의 63.9%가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들이 지금 이 사법부의 이런 것을 보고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사법부가 빨리빨리 그냥 처리를 하고 그냥 뭐 일부가 요거도 먹고 나면 사태가 더 확산되지 않잖아요. 국민들이 그럼 잘 몰라요.
그렇죠.
아, 그걸로 그냥 끝났나 보다 이렇게 할 텐데 만약에 이걸 사법부에서 결정을 안 하고 있고 헌법 제84조를 어떻게 적용할 거냐에 따라서 의견이 분분하고 또 그에 대해서 뭐 또 법안들을 막 통과시키고 뭐 이러면 시끄러워질 거잖아요. 계속. 저는 사법부가 그걸 염두에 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조기에 진화하자, 빨리 조기에 덮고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 이런 판단을 한 거 아닌가라는 우려도 좀 들고요. 어쨌든 국민의 63.9%는 죄를 지었다면 국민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게 그거에 대해서 재판을 받고 죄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판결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 시스템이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작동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우려가 있는데 향후에 국민들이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글쎄, 이렇게 이제 우리 국민들의 이중성이 보이는데 대통령을 사법리스크가 있다고 인지한 것이 63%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를 안 찍었어야 되는데 거긴 또 대통령을 만들어 놓고 이게 도대체 그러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가라는 건지.
그러게요. 네. 저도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고 너무 의아했습니다.
그렇다고 또 대통령이 됐으니까 바로 이제 견제 심리가 발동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
대통령을 견제를 또 권력에 올려놓고 그다음에 그 권력을 견제하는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숫자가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치는 법치지 않습니까? 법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국회에서 민주당의 다수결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안 합니다.
네.
그리고 다 같이 협의해서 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법치를 가장한 그런 어떤 권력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정당성이 없다고 말할 수도 없을 거예요, 앞으로.
네. 네.
아니, 국회에서 통과됐는데 그것이 왜 정당성이 없습니까? 그래서 우리 뭐 권력이라든가 이것은 견제와 균형이에요. 어떤 것이 너무 커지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가 어느 특정 당이 180석 이렇게 하는 것은 이건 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참 그렇습니다.
그거 역시도 국민들이 선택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국회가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 150명, 한 당이 150명 절대 넘으면 안 됩니다. 한 140명, 130명 그 정도씩 이렇게 골고루 나눠줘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되잖아요.
아니 뭐 지금 국회 150석을 논할 때가 아니라 민주당이 행정부까지 장악을 하면서 특히나 이 사법 시스템까지 좌지우지하면서 이제 행정, 사법, 입법이 전부 민주당 체제로 들어가게 생겼는데 과연 지금 서울고법에서 이렇게 재판을 연장한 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은 이제 위헌심판 청구하는 거거든요. 헌법 제84조를 너무 광범위하게 적용을 했다.
네. 네.
권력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헌법에서 이렇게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이렇게 좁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광범위하게 공판 받는 거에 대해서도 소추권을 면제해 준 거잖아요. 소추권을 적용해 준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위헌심판 청구를 할 수 있는데 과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이거에 대해서 판결을 지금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냐는 거죠.
헌법재판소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정치재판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왜 헌법재판소가 법리에 의해서 재판을 하지 않고 정치적인 상황, 판단에 따라서 재판을 해야 되는지, 그러려면 왜 헌법재판소가 필요한 것인지.
그렇기 때문에 판단을 그래서 헌재가 뭐 지금 현재 헌법을만 87년 체제 때 이것이 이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개헌을 빨리 해야 됩니다. 개헌을 해서 임기단축 개헌을 하든 뭘 하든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해서 헌재 같은 것도 대법원으로 다시 귀속을 시키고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아주 기대를 갖고 헌재 헌법소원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의 선을 벗어나서 정반대로 판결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은 공정과 정의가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네. 그렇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낙연 전 총리가 언급한 거 하나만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인설법하고 뭐 헌법 84조에 대해서는 위헌 소지가 있고 이러면 정통성 시비가 생길 것이고 이게 대내외적 리스크가 된다라고 했거든요. 내적으로야 당연히 그렇겠죠. 국민들의 절반이 납득을 할 수 없으니까 이게 이제 각종 다양한 불만으로 표출될 수 있다. 광화문 또 애국 시민들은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대외적인 리스크는 또 어떤 걸 우리가 안타깝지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대외적인 건 상당히 지금 세계 패권을 보면은 과거에 미국의 일극 체제에서 지금은 중국과 미국, 중국 패권, 양대 패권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나라는 등거리 외교를 참 잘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북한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한반도가 과거에 세계적인 흐름이 그렇습니다. 민족주의 어떤 그런 기류가 상당히 강하고, 그래서 역사 논쟁, 그리고 과거사 문제, 그리고 영토 분쟁 이런 것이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외교적인 트렌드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는 북한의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의 핵을 또 견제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다가 중국과 러시아가 더 위에 버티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어떤 우리 한국의 역사를 보면은 멀리 있는 나라와 가까워졌을 때는 지날 때는 식민지가 안 되는데 가까운 나라와 가까이 있을 때는 여지없이 식민지가 됐습니다. 우리 역사를 보면. 그래서 지금 그리고 지금 시대적인 추세가 미국과 중국의 패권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경제적인 걸 떠나서 군사적으로 외교 안보적으로 어디와 같이 가야 되냐. 그것은 북한의 핵이 상수기 때문에 미국의 핵을 우리가 같이 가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했을 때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정부라든가 대변인이라든가 여러 국무부라든가 이런 데서 한국의 지금 이재명 정권이 친중 성향으로 가고 그리고 총리라든가 그리고 국정원장이 완전히
반미 세력이죠, 반미 세력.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미국에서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미국이 뭐 과거의 애치슨 라인처럼 그런 판단을 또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네.
그래서 외교가 상당히 난맥상 그리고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라든가 위험징조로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외교가 틀어지면 경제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교를 잘 해야 된다.
자, 어쨌든 대한민국의 외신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법치국가입니다. 근데 행정부가 이렇게 사법부를 좌지우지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사법부의 시스템까지 바꾸려고 하는 거, 법을 이용해서 입법부의 권력을 이용해 합법을 가장해서 사법부를 옥죄려고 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외신들도 판단을 할 것이라고 보고, 이게 뭐 국가적으로 한국의 이 대외 신인도가 추락하는 걸 떠나서 세계 각국이 대한민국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제동은 언젠가는 걸릴 것이다.
예.
걸려야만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오늘 이거 재판 <laughs> 연장됐다는 소식 정말 예측을 벗어나는 사법부의 한 발 앞선 어떻게 보면 조치다. 그 권력의 눈치를 본 조치 아닌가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요.
애초에 대선 때도 우리가 삼권 장악이라는 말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
삼권 장악은 막아야 된다. 근데 그것을 국민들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혼란스러운 것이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그것이 어떻게 정리가 될지는 국민 여러분 뜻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저희가 함께 지켜보면서 또 필요할 때 국민들이 목소리를 드높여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